둘, 셋. 안녕하세요, 제이비제이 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비제이 꼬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저희가 오랜만에 다짜고짜를 다시 찾아오게 되었는데 또 오늘은 어떤 재밌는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궁금해, 궁금해.
미션 주시죠.
왔어요. 자, 오늘의 미션.
음.
안녕하세요, 다짜고짜입니다. 주어진 질문에 상대방의 답변할 것 같은 대답을 맞춰주세요. 못 맞춘 분께는 벌칙이 기다립니다.
와, 또 벌칙하면 켄타죠. 켄타가 맨날 벌칙을 하죠.
무슨 소리죠?
<laughs>
오늘 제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것 같은데요.
해볼까요?
네, 해봅시다. Let's go! 커피 우유 대 딸기 우유. 상균이는 뭘 좋아할까요?
네, 저는 압니다.
알아요?
네. 하나, 둘, 셋. 커피 우유.
커피 우유.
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네.
짜잔! 네, 축하드립니다. 틀렸어요. 딸기 우유.
아, 거짓말하네.
거짓말 아니에요. 저 딸기 우유 좋아해요.
너 커피 우유가 더 좋아하잖아.
커피 우유는 마시지 않죠. 저는 커피를 마시지.
아, 그래요.
<laughs>
아메리카노 vs 카라멜 마키아토.
켄타는 그냥 아메리카노를 잘 마시지 않아요. 캐러멜 마키아토.
진짜요?
네.
바꾸는 괜찮아요?
<laughs> 이건 자기가 불리할 때 하는 말이야. 네, 캐러멜 마키아토.
맞아요, 정답!
<laughs> 팬이 결혼해달라고 한다면?
Yes.
Yes. 정확해요?
네.
틀렸습니다. 결혼 현실이다.
현실이다. 그럼 안 한다는 거예요?
음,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세요. 이런 뜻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틀렸네요. 아, 찍먹 vs 부먹.
아, 켄타는 찍먹입니다.
진짜 괜찮아요.
음.
아, 바꿔도 돼요. 진짜 이거는 진짜 진심으로 바꿔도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켄타가 불리할 때 나오는 말버릇입니다.
자, 정답은 찍먹!
<laughs>
찍먹!
상균이가 평상시에 가장 자주 하는 말은?
에? 뭐지? 무슨, 어떻게 하지? 켄타야, 켄타야, 켄타야.
켄타야? 자, 정답은 음, 이겁니다. 많이 하지 않나요?
<laughs> 해, 많이 해. 음, 많이 해요. 맞아. 자, 팬들 앞에서 가장 자주 하는 표정이나 포즈는? 자, 이걸 해주세요. 한번 카메라.
음,
아, 진짜 그거 해도 돼요?
네.
자, 정답은
아, 그거예요?
이거입니다. 응.
아, 그래요?
그 팬사인회 때 자주 하는 거 제가.
이걸 많이 해요?
네.
저는 이 표정을 많이 봤는데.
아, 이거?
아.
아, 맞아, 이것도 해요.
그, 그게 더 많잖아요.
아, 근데
오, 오, 문제 잘못 냈는데요? 네, 맞춘 걸로 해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래, 알겠어요.
알았어요. 맞췄죠?
맞추는 걸로 해줄게요.
네. 어차피 켄타는 졌어요. <laughs>
어?
고양이 대 강아지.
강아지.
아, 정답입니다. 근데 좀 틀렸어요. 강아쥐라고 썼어요. 아, 틀렸습니다.
안 돼!
<laughs> 알겠어요.
이거는 안 돼. 네, 무대 위에 오르기 전에 긴장을 푸는 습관은? 이거 모르면 좀 이상하다. 네.
자기 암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닙니다. 전신을 두드린다.
정신을 어떻게 두드려요? 말이 되는 소리 하세요.
어, 지금 맨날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아, 전신을 두드린다?
뭘? 아, 전신을 이렇게 맨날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하다가 올라가요, 저는.
어, 맞아요. 켄타 이거 해요.
맞아요. <laughs> 맨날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면 뭐가 달라지나요?
달라져. 뭔가 여기에 뭔가 뭐라 해야 되나, 약간 파워가 생기는 느낌? 이렇게 하면 전신.
어, 저도 이제부터 하겠습니다.
네, 해보세요. 해, 해보세요.
네. 상균이는 오디션을 볼 시절에 노래를 불렀을까요? 랩을 했을까요?
춤을 했었어요.
아, 정말요?
네.
땡!
뭐예요?
저는 노래, 춤, 랩 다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말은?
어, 한 글자는 아니죠.
네? 몰라요.
정답! 씻어야지. 씻어야지.
아, 정답은 네! 입니다. 매니저 형이 자, 일어나! 네.
아, 진짜?
이게 정답입니다.
네, 벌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한 거의 이 년 정도 된 사진이네요.
그죠? 맞습니다.
어, 네.
잘생기고 귀엽고. 여기에 뭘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이쁘게 꾸며줄 거예요, 제가.
좋아요, 좋아요. 이쁘게 그려주세요.
좋아요?
네. 벌칙인가 이게? 자, 해보세요.
벌칙입니다. 시작!
어, 좋아, 좋아.
짜잔!
제가 어, 고양이가 됐습니다. 네.
그래도 평소보단 잘 그렸지 않았어?
어, 그 맞아요. 편사보다는 잘 그려, 그린 것 같아요, 상균이가. 근데 이 눈이 뭐예요?
눈이, 어, 고양이가 눈이 살짝 찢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어.
알겠습니다. 여기 그러면은 이거 벌칙이죠? 근데 기쁜 벌칙이네요.
네.
감사합니다.